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투자의 귀재 라온입니다.
네, 다주택자 켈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 실패제로 라온 클래식 가격 분석 시간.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에서 지난 삼월 구일 일요일이죠. 어, 이제 시간이 다 돼가지고 그 질문을 끝까지 다루지 못했어요. 그래서 또 라온님이 약속하셨으니까 또, 또 준비를 하셨거든요.
네,
분석 한번 들어가신다고.
네,
그때 사연을 잠깐 보면 지님이셨나요? 맞죠?
네, 맞습니다.
네, 보면 어, 이거 여러 가지 주셨네요. 갭 사 점 오 자본금 말씀하셨고, 그리고 후보지를 네 개를 말씀하셨는데 이 중에 추려서 분석을 해주실 건가요?
네, 개 사 점 오억으로 네, 후보지 네 개.
아니면 네 가지를 다 짚고 넘어가실 건가요?
아, 네 가지 네 개 다
초특급 서비스를 또.
간단하게 한번 네 가지의 그 특성과 그 라온평단가, 그 가격 분석을 전무후무한 대한민국 최초 가격 분석을 공식에 대입해서 어, 간단하게 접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예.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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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거, 이거, 아, 이거 보고 가능하신가요?
네, 바로 let's go!
아니면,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가능합니다.
자, 오늘도 네이버 부동산으로, 예, 예, 예.
그러면 네, 네이버 부동산 한번 같이 떠나가 보시죠. 예, 이렇게 부동산 투자는요 너무나 재미있게, 왜냐면 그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정해진 길대로 가다 보면요 당연히 저평가 매물을 찾아내서 아파트를 사기만 하면, 그의 돈에 맞게 사기만 하면 부자가 되기 때문에요.
알겠습니다. 네. 네네.
굳이 어렵게 인상 쓰면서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재밌게 어, 스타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요, 요청하신 네 가지 후보지 중에 첫 번째 어디죠?
자, 네, 그러면 음, 그러면 오른쪽에서부터 이렇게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미사역 호반 써밋. 네네. 네네.
오른쪽 미사, 응봉, 노량진, 어, 영등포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순서대로 알겠습니다. 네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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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상급지는 아닙니다. 하남시 미사. 바로 이렇게 붙어 있지만 상급지, 중급지로 분류가 됩니다.
명확하게 평단가로도 증명이 되는 거죠.
네, 명확합니다.
그런 구분이 급지별.
네, 네. 평단가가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사역에 있는 미사역 호반 써밋인데요. 아, 오 호선이 뚫리면서 여기 미사역 생기고 여기 주변이 다 준신축에 준하는 아주 살기 좋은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십구 년식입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다 주변이 몇 년식이에요?
음.
한 십오 년도 전후에 지어진 것도 있고요.
네.
이십 년도 안팎에 지어진 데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까요? 십사 년, 십오 년.
음.
예, 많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살기 좋은 준신축급, 어, 신도시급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인프라, 상권, 학군, 실거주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데예요. 그래서 여기는 투자보다는 뭐가 더 좋다고 볼 수가 있죠?
음. 실거주. 음.
실거주 만족도가 더 좋은 거예요. 그리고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사람들은요, 투자의 수익적인 측면은 두 번째입니다.
어, 그렇죠.
네, 만족도가 높아야 됩니다.
먼저 내가 실제로 거주하는 효용이 더 중요하니까.
아, 그렇죠. 효용. 예, 아이들 키우면서 내가 안전하고 또 깨끗한 환경에서 자라날 수 있는지 이게 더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수익이 그렇게 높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투자적인 관점에서 이 여기를 골랐다는 것 자체가 약간 뭔가 조금 다른 측면이 있다는 거죠.
어. 아, 실거주를 고려하는 측면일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아니, 아니, 여기 이 질문자분께서는 투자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이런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이런 지역, 실거주 접근 방식이 필요한 이 지역을 잘못 일단 골랐다는 거죠.
이 질문자께서? 제이에이치님. 아, 이해했습니다. 예, 예. 음. 아, 투자, 투자가 주, 투자가 주 목적이시라면 실거주 효용이 높은 이 강동구 오른쪽에 있는 하남시, 그러니까 중급지로 분류가 될 수 있는 이 지역은 어, 투자 목적으로서 보기에는 그렇게 예, 일 순위가 될 수는 없지 않을까.
약간 조금, 예. 여기보다는, 예. 예. 좋지 않다. 예, 맞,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왜냐면,
그래도 일단 문의 주신 매물을 한번 분석을 해주시나요, 그러면?
예, 그렇게 한번 분석을 한번 가격 공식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미사역 호반 써밋 문의 주셨어요.
예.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네.
여기 한번,
그 매매가 십일억 오천짜리 보셨는데 지금 사라졌네요, 일단.
음, 얼마죠?
십일억 오천 매물을 일요일 날, 네네, 삼월 구일에 문의를 주셨는데, 그렇죠.
십일억 오천만 원짜리 여기 안 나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부동산이 갖고 있는 매물이 일 수도 있습니다.
예. 네네네. 설화 매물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이제 한번 십이억 가장 싼 거를 한번, 네, 아, 분석 한번 해보면요.
어쨌든 현재 나와 있는 매물 기준으로 분석을 해드릴게요. 자, 일반 평단가 삼천만 원 시작하겠습니다.
전세, 아, 일반 평단가 매매가 대비해서 일반 평단가 삼천만 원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아파트별로 똑같이 분석해서 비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변수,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변수를 다 더하면 라온 평단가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그 라온 평단가 수치화로 정확하게 다른 아파트랑 비교하면, 예, 음, 높으면 비싼 거고요.
일 대일로 절대값으로 비교할 수가 있겠죠.
낮으면 저평가됩니다.
산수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네, 너무나 쉽죠.
수많은 요소들을 심플하게.
네, 공식이다 보니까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
한번 보세요. 예, 라온 평단가 얼마가 나오는지. 이야, 나왔습니다.
크게 가감할 요소가 없을 때는 이렇게 계산이 빠르신 거죠? <laughs> 아니지, 오해하시는 게 다시 해놓고선 리허설을 해놓고 분석하시는 것처럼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게 사실 라온평단가의 그 기준이 신축, 대단지 아파트가 전혀 감할 게 없는 기준이 되는 거거든요.
<laughs> 아, 네, 예,
그러니까 여기도 아무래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십 년 내외로 지어진 신도시급의 예, 어, 그런 인프라, 인프라가 완비된 신도시급의 중급지이기 때문에 아마 가감할 요소가 많이 없어서 계산이 빨라지셨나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삼천칠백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칠백만 원 정도 올라간 거죠.
삼천칠백.
그 일반 평단가 기준으로.
맞죠, 맞죠. 일반 평단가 대비해서 플러스 칠백해서 라온 평단가가 나왔는데요.
음, 그렇죠. 네.
요 주변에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른 것도 요 주변에 삼천칠백을 하는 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미사역 파라곤 주상복합이고요.
예.
백팔 동에 있는 십사억 매물 볼 텐데, 일단은, 일단은 표면적인 일반 평단가는 삼천오백오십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
야, 이거는 더 비싸네요. 예. 파라곤 아파트가요, 더 비쌉니다.
네네. 가중치를 적용을 했을 때 벌써 나오신 거예요. 예.
예, 벌써 이거는 거의 사천이백만
자, 두 사천이요.
원 정도 합니다.
방금 전에 삼천칠백이었잖아요.
칠백, 예, 오백만 원 정도 더 비싸다는 거죠.
그러면은 바로 한 단지 왼쪽이고 역과는 조금 더 근접하긴 하지만 이 정도 바운더리는 우리가 크게 또 가중을 차이를 주지 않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데도 가격이 지금 사백, 오백만 원 차이가 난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사천이백으로.
아무리 그 역하고 이렇게 같이 뚫려 있다고 하더라도요, 이거 사면 안 되고요.
어, 음, 아, 이해했습니다.
네, 단순하게 이 지역만 보더라도 미사역 호반 써밋을 사는 게 현명하고 투자에 적합합니다.
아, 역하고 연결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의 차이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예, 그렇게 큰 가중치가 없습니다. 예, 그렇게 차이 난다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또, 예, 예, 맞아요.
지금 마-, 미사역 파라곤이 평당 오백만 원이 더 비싼 걸로 일단 판단이 파악이 됐고요.
사천이백, 삼천칠백 보세요.
네.
여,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보시죠. 여기는 또 이제 평수가 다른데요. 여러 가지 또 가중치를 두면 평수가 달라도 똑같이 라온 평단가로 환산해서 수치화로 나열시킬 수가 있습니다.
음,
이거는 그럼 일반 평단가 삼천사백부터 시작하네요.
미사 강변 골든 센트로고요.
예. 그럼 이거는 과연 얼마가 나올까요?
네.
한번 계산 한번 해보, 해볼게요.
삼천사백의 일반 평단가 가중치를 각종 변수에 대한 가중치를 지금 적용하고 있고요.
땡땡땡땡땡땡땡땡땡 삼천칠백.
삼천칠백 동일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평단가보다는 삼백만 원 정도 가중이 된 거죠. 그만큼 어떻게 보면 감점 요소가 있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예. 네, 예.
간단하게.
삼천칠백. 그 다음에 그러면 또 옆에 거 대표적인 게 여기에 또 가까운 아파트 단지가 네 개가 이게 대표적인 단지예요.
그러네요. 지금 역을 끼고선
예. 예, 골든센트로 여기 초역세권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 번째 분석인가요?
네, 이거는 예, 네 번째.
맞죠? 미사강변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엔에이치에프.
아, 이름 길다.
<clears throat>
음, 팔억 삼천만 원짜리.
가격은 어떨지 팔억 삼천 매물 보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고요. 잘, 네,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삼천삼백오십입니다. 일반 평단가.
삼천삼백오십만 원 일반 평단가.
각종 변수에 대한 가중치를 적용을 하겠습니다.
플러스 음, 음,
역과의 거리는 뭐 같은 바운더리에 있다고 범주에 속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네.
음, 나왔습니다. 삼천칠백.
아, 그러면은 이거는 뭐 답이 나왔네요. 네 개 단지를 비교했는데 역과 가장 근접하게 붙어있는 미사역 파라곤만 라온 평단가 사천이백만 원 기록하면서, 어, 혼자 비싼 대단히 고평가된 매물이다.
음, 네, 네. 이거는 절대로 사지 않, 예, 하면 안 되고요. 네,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잠깐 주춤하고 다른 세 개 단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네.
그다음에 이 미사역 호반 써밋 삼천칠백, 어, 예, 어, 적정가에 수렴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써밋, 네. 문의 주신 매물 적정합니까?
이렇게 뭐,
뭐 딱히 뭐 저평가다 안전마진이 확보된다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죠.
음, 예, 예, 네.
이 정도 분석이면. 네.
그리고 이쪽 지역이 원래 한 그래도 어, 삼천오백보다는 사천에 더 가까운 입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 나름 또, 어, 나쁘진 않다.
네. <clears throat> 에 가까운 급지죠. 네, 입지죠. 네.
음,
네, 일단 가격 분석을 해주셨는데 나쁘진 않은데 중요한 건 이제 사지선다의 문제를 주셨잖아요.
나쁘진 않다. 근데 이제 예, 예,
그럼 두 번째 지역 가서 한번 비교해 보시고 하나씩 하나씩.
예. 그래서 이 아파트가요.
네네.
음, 대략 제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봤을 때, 어, 기준가는 그렇게 크게 싼 매물은 아니지만 현재 나와 있는 실거래가에서는 나와 있는 매물 대비해서는 십일억 오천만 원짜리를 고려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요, 좀 저렴하게 그 특정 부동산의 그 매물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네네. 음. 어, 알고 계시는 거죠. 예.
그래서 나쁘지 않다.
네.
십일억 오천에서 저는 한 십일억까지 한번 땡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쵸, 그쵸.
십일억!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도 괜찮고요. 이 기준가로 봤을 때 그러면은, 어, 십일억에 산 다음에 전세가는 약 칠억 정도 예상이 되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음.
아까 자본금을 사 점 오억이라고 하셨거든요.
십일억, 음, 십이억에 나와 있는 걸 십일억에 사고, 전세는 약, 어, 육억 칠천, 칠억 삼천.
사억 오천. 음, 실억.
그러니까 대략 그 중간값, 어, 사억 갭으로 안전하게 적은 돈을 가지고 좀 평수가 큰 거를 사, 사는 거예요. 중형 평수예요.
음.
이건 방이 네 개고요. 삼십구 평, 사십 평에 육박하다 보니까요. 이게 평수가 작은 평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실거주 목적은 평수가 큰 거 방 네 개짜리가 좋지만 이 투자 가치로는 또 방이 큰 거보다는 넓고 많은 거보단 방이 두 개 내지 세 개가 가장 적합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 년도 기준가는 그래, 그래도 여기가 많이 올라갑니다. 한 십육억 오천만 원까지 올라갈 겁니다.
아, 예상되는.
이제 가격 공식에 대입하면요, 이천삼십 년도에 정확하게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정확히 나오고.
어. 야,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분석해 주실 일인가요, 이게?
어,
네 개 중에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되는 일인데, 일단은 뭐 들으셨으니까, 예.
아, 예. 아, 너무 자세하게 제가 미래가치 공식까지 이렇게 여러분한테 이렇게 그 과정을 알려드리지 않았지만 그 결과값을 알려드렸습니다.
예. 예. 자, 네.
여러분들 좋은 결과를 맞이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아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